자, 오늘 말씀 제목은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해요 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자, 우리 말씀 잘 기억하면서 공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이런 모습이 될 수 있음을 볼 수가 있었어요. 어떤 모습이에요? 즐겁고 행복한 모습인가요? 아니죠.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어요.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기도는 하지만 그 마음이 나뉘어져 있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마음이 나뉘어져 있어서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채워주신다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면서도 늘 걱정스럽고 기도하면서도 늘 염려하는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그리고 먼저 무엇을 구하라고 하셨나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기도하면서 먼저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내 필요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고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먼저 구하며 살 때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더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필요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말씀 그림 살펴봤는데 이제 오려서 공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말씀 그림을 오려봤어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해요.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해요. 새벽에도 기도하고 아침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주일에도 기도해요. 그런데 기도하면서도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면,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면 어떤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이죠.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어요. 자, 이 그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기도를 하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있다면 그 마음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것이고, 이렇게 마음이 나뉘어져 있으면 기도하면서도 걱정하고 기도하면서도 염려하며 살 수밖에 없어요. 걱정하고 근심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해 주시나요? 자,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자, 이 그림 붙여보겠습니다. 자, 먼저, 먼저 구할 것이 있는데, 먼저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까를 먼저 구하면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는 이 모든 필요를 너희에게 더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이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 이걸 먼저 구하라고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자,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있지만 걱정하고 근심하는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것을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